전유진과 김다현은 대한민국 트로트계를 대표하는 국민 의자매로 불리며 오랜 시간 함께 활동해왔습니다. 그러나 최근 방송된 한일 톱텐쇼 삼십오 회에서 두 사람의 관계에 균열이 생겼다는 소식이 전해져 팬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삼일 방송된 한일 톱텐쇼에서 전유진은 자신의 이상형에 대한 긴 리스트를 공개하며 화제를 모았습니다. 성인이 된 지 한 달 된 그녀는 성인이 됐으니까 천생연분을 만날 기회가 많지 않을까요? 라며 설렘을 드러냈습니다. 이어 기상형이 살벌하다던데 라는 엠씨 대성의 질문에 너무 길어서 적어왔어요. 라며 빼곡하게 적은 종이를 내보여 모두를 폭소케 했습니다. 전유진은 일단 키가 커야 하고 좀 남자다워야 하고 귀여움이 있어야 하고 라며 자신의 이상형을 거침없이 읊어내려갔습니다. 이에 곳곳에서 저 정도면 에이아이, 인공지능로 만드는 게 빠를 것 같다라는 탄식이 터져나왔습니다. 또한 전유진은 변우석 씨가 제 이상형이에요 라고 당당히 밝혀 현장을 술렁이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 김다현은 전유진에 대한 서운함을 토로했습니다. 김다현은 요즘 저랑 잘 안 놀아주더라고요 라며 섭섭함을 드러냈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유난히 돈독한 사이를 뽐낸 전유진과 김다현에게 무슨 사연이 있었는지 궁금증을 자아냈습니다. 어트브이 이십사. 이러한 상황은 팬들에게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두 사람은 과거 수많은 무대에서 함께 웃고 울며 진정한 파트너로서 각별한 우정을 쌓아왔기에 그들 사이에 어떤 불화가 있었다는 사실을 믿기 어려웠습니다. 국민 의자매라는 타이틀을 달고 무대와 방송에서 함께 빛났던 두 사람이 이제는 그렇게 멀어졌다는 사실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일각에서는 이번 불화가 전유진의 성장을 나타내는 과정의 일환이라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스무 살이 된 전유진은 이제 더 이상 어린 소녀가 아닙니다. 그녀는 트로트 가수로서 그리고 한 사람으로서 새로운 길을 걷기 시작했습니다. 자연스레 더 많은 사람들과 만나고 새로운 인맥을 쌓아가게 되면서 김다현과의 관계에 변화가 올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김다현은 그 변화에 대한 불안을 느끼고 그로 인해 서운함을 감추지 못한 것으로 보입니다. 전유진은 예전처럼 김다현에게 의존하지 않으며 자신의 독립적인 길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김다현 입장에서는 다릅니다. 오랜 시간 함께 고생하며 함께 꿈을 이루어왔던 전유진이 이제는 자신에게 점점 더 멀어져가는 느낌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서로를 의지하며 한 길을 걸어왔던 만큼 김다현의 마음은 무척 복잡하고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한일 톱텐쇼 방송 이후 전유진과 김다현의 관계를 둘러싼 추측은 계속해서 이어졌습니다.
일부 팬들은 전유진이 이상형 리스트를 작성하며 김다현과 시간을 보내지 않았던 것에 대해 비판적인 의견을 냈고, 또 다른 팬들은 김다현이 전유진의 바쁜 스케줄을 오해한 것일 수도 있다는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이처럼 두 사람의 불화설은 팬들 사이에서 뜨거운 논란이 되었고, 그 논란은 온라인에서 폭발적인 조회수를 기록하며 커져갔습니다. 그러나 관계자들은 두 사람이 쉽게 깨질 우정이 아니라고 믿고 있습니다. 결국 이 모든 갈등이 일시적인 해프닝에 불과할 것이라는 긍정적인 전망도 존재합니다. 팬들은 이 사건이 단순한 갈등이 아니라 두 사람이 더 성숙해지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만약 전유진과 김다현이 서로를 이해하고 깊은 대화를 나눈다면 그들은 다시 예전처럼 끈끈한 자매의 관계로 돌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들의 우정은 단지 방송상의 갈등으로 끝내기에는 너무 아까운 인연이기 때문입니다. 두 사람의 관계 회복 가능성은? 일각에서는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관계가 회복될 것이라는 낙관적인 전망을 내놓고 있다. 전유진이 성인이 되면서 독립적인 삶을 살아가려는 과정에서 잠시 거리감이 생긴 것일 뿐 두 사람은 여전히 서로를 아끼고 있으며 진심 어린 대화를 나눈다면 과거의 끈끈한 관계로 돌아갈 수 있을 것이라는 의견이 많다. 하지만 또 다른 시각에서는 이번 갈등이 단순한 오해가 아니라 두 사람의 관계 변화가 불가피하다는 신호일 수도 있다고 분석한다. 전유진이 이상형 리스트를 공개하며 자신의 연애관과 가치관을 명확히 드러낸 것은 그녀가 이제 스스로의 삶을 주체적으로 이끌어가겠다는 선언과도 같았다. 이에 따라 김다현이 느낀 소외감은 단순한 감정적인 문제가 아니라 두 사람이 과거와 같은 관계를 유지하기 어려워진 현실을 보여주는 것일 수도 있다. 파란색 작은 다이아몬드 팬들의 반응과 우려. 팬들은 두 사람의 갈등이 단순한 해프닝으로 끝나기를 바라면서도 만약 관계가 회복되지 않는다면 트로트계에서도 큰 손실이 될 것이라는 우려를 내비치고 있다. 특히 전유진과 김다현이 함께 무대에 올랐을 때 보여주는 환상적인 케미와 하모니는 트로트 팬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해왔기 때문에 이들의 음악적 동반자로서의 관계가 지속되기를 바라는 목소리가 많다. 일부 팬들은 김다현이 방송에서 직접 서운한 감정을 표현한 것에 대해 걱정하는 반응을 보이기도 했다. 특히 한 팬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다현이가 유진이한테 얼마나 의지하고 있었는지 새삼 느껴졌다. 전유진이 조금 더 다현이를 챙겨주면 좋겠다라는 의견을 남겼다.
반면 다른 팬들은 전유진이 이제 자신의 인생을 살아가려는 것이라며 그녀의 변화를 존중해야 한다는 입장을 보이기도 했다. 파란색 작은 다이아몬드 관계 회복을 위한 해결책은? 두 사람이 과거처럼 다시 가까워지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서로의 감정을 솔직하게 나누는 과정이 필요하다. 전문가들은 두 사람이 직접 대화를 통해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고 조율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한다. 하얀색 체크표 첫째, 대화의 장을 마련해야 한다. 현재 두 사람은 바쁜 스케줄로 인해 서로 소통할 시간이 부족한 상태다. 하지만 관계 회복을 위해서는 시간을 내어 진솔한 대화를 나누는 것이 필수적이다. 제작진이 주선한 대화가 성사될 수 있다면 오해를 풀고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는 계기가 될 것이다. 하얀색 체크표 둘째, 서로의 변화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다. 전유진은 성장하며 자연스럽게 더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새로운 경험을 하고 있다. 김다현 역시 이에 대한 변화를 받아들이고 서로의 관계를 보다 성숙한 방식으로 발전시켜 나가야 한다. 하얀색 체크표 셋째, 음악을 통해 다시 연결될 수 있다. 전유진과 김다현이 함께한 무대는 언제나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다. 두 사람이 다시 한 무대에서 호흡을 맞춘다면 자연스럽게 관계도 회복될 가능성이 크다. 음악은 이들에게 단순한 직업이 아니라 서로를 이어주는 강한 연결고리이기 때문이다. 이어서 전유진과 김다현의 관계를 둘러싼 논란은 여전히 온라인을 뜨겁게 달구고 있다. 팬들 사이에서는 다양한 의견이 나오고 있으며 두 사람의 관계 회복을 바라는 목소리도 점점 커지고 있다. 하지만 일부에서는 이들의 갈등이 단순한 개인적인 문제를 넘어 트로트 업계 전반에 걸쳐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다. 불 트로트 업계의 반응과 전문가들의 견해. 전유진과 김다현은 단순한 동료가 아니라 대한민국 트로트 시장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는 가수들이다. 두 사람 모두 어린 시절부터 트로트 무대에서 활동하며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아왔다. 그렇기 때문에 이들의 불화설이 더욱 충격적으로 다가오는 것이다. 한 트로트 업계 관계자는 전유진과 김다현의 관계는 단순한 친구 사이를 넘어서 음악적 파트너십의 대표적인 사례였다. 이들이 함께 무대에 설 때 보여줬던 시너지는 단순한 우정을 넘어서는 것이었다. 하지만 성장 과정에서 관계의 변화는 불가피할 수도 있다고 밝혔다. 또한 음악평론가 이정민 씨는 전유진이 성인이 되면서 자신의 음악적 방향성과 삶을 스스로 결정해야 하는 시기에 접어들었다.
김다현 역시 여전히 성장하는 과정에 있는 만큼 서로 다른 길을 걸어갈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들이 갈등을 어떻게 극복하고 앞으로 어떤 모습을 보여줄 것이냐는 점이라고 말했다. 일부 전문가들은 이번 논란이 오히려 두 사람에게 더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다고 평가한다. 심리학자 김윤희 교수는 오랜 시간 가까이 지낸 관계일수록 변화에 대한 적응이 필요하다. 전유진과 김다현이 서로의 입장을 충분히 이해하고 대화를 나눈다면 이 갈등은 더 깊은 우정으로 이어질 수도 있다고 조언했다. 마이크 팬들의 반응, 우리의 추억을 지켜줘. 팬들 사이에서는 이번 사태를 두고 엇갈린 반응이 나오고 있다. 일부 팬들은 전유진의 변화가 자연스러운 성장 과정이라며 그녀를 응원하고 있으며 또 다른 팬들은 김다현의 입장을 이해하며 두 사람의 관계 회복을 바라고 있다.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둘이 다시 친해졌으면 좋겠다. 전유진이 성장하면서 새로운 경험을 하고 싶을 수도 있지만 그래도 김다현과의 우정은 소중한 것 아니냐는 의견들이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다. 반면 일부 팬들은 이제 두 사람은 각자의 길을 가야 한다. 전유진이 독립적으로 성장하는 과정인데 굳이 과거의 관계를 유지해야 하는 건 아니다 라는 의견을 내놓기도 했다. 악보 앞으로 두 사람의 행보는? 이제 중요한 것은 전유진과 김다현이 앞으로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이다. 두 사람은 여전히 대한민국 트로트계를 대표하는 차세대 스타이며 이들의 음악적 활동은 많은 팬들에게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 전유진은 최근 단독 콘서트 준비에 집중하고 있으며 김다현 역시 새로운 음악 작업을 진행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이들이 각자의 길을 걷는 동안 관계가 자연스럽게 회복될 가능성도 있다. 한 관계자는 시간이 지나면 감정이 정리되고 서로 다시 가까워질 기회가 생길 수도 있다. 두 사람 모두 음악을 사랑하는 만큼 음악을 통해 다시 연결될 가능성이 높다고 전했다. 이 논란이 계속해서 확산되면서 팬들뿐만 아니라 대중들 사이에서도 다양한 반응이 이어지고 있다. 일부 팬들은 두 사람의 관계가 단순한 오해로 인해 멀어졌을 뿐이라며 여전히 둘의 화해를 기대하고 있으며 또 다른 이들은 전유진과 김다현이 이제는 각자의 길을 가야 할 때라고 주장하고 있다. 불 온라인 반응, 팬들의 의견은 극명하게 갈려. 인터넷과 에스엔에스에서는 두 사람의 관계 변화에 대한 갑론을박이 이어지고 있다.
특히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전유진이 너무 이기적으로 변한 것 아니냐는 의견과 김다현이 전유진을 너무 의존하는 것 같다는 상반된 주장들이 나오고 있다. 한 팬은 전유진도 이제 성인이 되었고 자신의 인생을 살아가야 한다. 김다현도 이를 이해해줘야 한다 라고 주장했다. 반면 다른 팬은 김다현의 입장에서 보면 그동안 가장 친했던 친구가 점점 멀어지는 것처럼 느껴졌을 것이다. 그녀가 섭섭함을 느낄 만하다 라고 말했다. 이처럼 팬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엇갈리고 있으며 일부는 이런 논란이 계속된다면 두 사람 모두에게 부담이 될 것이라며 우려의 목소리를 내고 있다. 텔레비전 제작진의 입장. 두 사람은 여전히 좋은 관계. 한편 해당 방송 제작진 측에서는 두 사람이 방송에서 보여준 감정적인 순간들이 있지만 이는 일시적인 감정일 뿐이며 두 사람은 여전히 서로를 존중하는 사이라고 해명했다. 또한 프로그램 촬영 이후에도 두 사람이 대화를 나누며 서로를 이해하려고 노력했다는 후문도 전해졌다. 그러나 일부 관계자들은 아무리 가까운 사이여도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멀어질 수밖에 없다며 특히 연예계처럼 빠르게 변화하는 환경에서는 인간관계도 변화할 수밖에 없다는 현실적인 시각을 제시하기도 했다. 마이크 전유진과 김다현, 각자의 음악적 행보는 논란이 이어지는 가운데 두 사람은 여전히 각자의 음악 활동을 활발히 이어가고 있다. 전유진은 최근 새로운 트로트 앨범을 준비하며 음악적 성숙을 보여주고 있으며 김다현 역시 다양한 무대에서 그녀만의 개성을 발휘하고 있다. 한 음악 평론가는 이러한 논란이 두 사람의 음악 활동에 악영향을 주지 않기를 바란다. 결국 중요한 것은 그들의 음악이라며 팬들 역시 두 사람을 향한 응원을 멈추지 말아야 한다고 강조했다. 이제 팬들의 관심은 전유진과 김다현이 어떻게 관계를 회복할 것인가에 쏠려 있다. 두 사람의 갈등이 단순한 일시적인 오해인지 아니면 더 깊은 감정적 거리감이 생긴 것인지에 대한 다양한 의견이 나오고 있다. 일부 팬들은 두 사람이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진솔한 대화를 나누면 과거의 끈끈한 우정을 되찾을 수 있을 것이라고 믿고 있으며 또 다른 일부는 서로 성장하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각자의 길을 찾아가고 있는 것이라 해석하고 있다. 전유진과 김다현의 관계 회복 가능성. 트로트 업계 관계자들은 전유진과 김다현의 관계가 회복될 가능성이 높다고 전망하고 있다. 과거에도 많은 가수들이 성장하면서 인간관계에 변화가 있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다시 화해하고 더 깊은 유대감을 쌓은 사례가 많다. 게다가 두 사람 모두 음악적 열정이 강하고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여기는 만큼 단순한 갈등으로 우정을 끝내지는 않을 것이라는 분석이 지배적이다.
특히 전유진은 성인이 되면서 개인적인 성장과 독립을 추구하는 과정에서 김다현과의 관계에 변화가 생겼을 가능성이 높다. 이는 자연스러운 과정이며 이러한 변화를 이해하고 서로를 배려한다면 관계를 다시 회복할 수 있을 것이다. 김다현 역시 서운한 감정을 표현했지만 그녀가 전유진과의 우정을 소중하게 생각한다는 점을 고려할 때 두 사람이 충분한 대화를 나눈다면 오해를 풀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팬들의 반응과 기대. 팬들은 두 사람의 관계 변화에 대해 다양한 반응을 보이고 있다. 일부 팬들은 두 사람 모두 바쁜 스케줄 속에서 어쩔 수 없이 거리가 생긴 것 같다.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다시 가까워질 것이라는 긍정적인 시각을 보이는 반면 또 다른 일부는 전유진이 너무 개인적인 성장에 집중하면서 김다현과의 관계를 소홀히 한 것이 아닌가라는 우려를 표하기도 한다. 그러나 대부분의 팬들은 두 사람이 예전처럼 함께 무대에 서고 다시 돈독한 우정을 보여주기를 바라고 있다. 실제로 많은 팬들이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전유진과 김다현이 직접 팬들에게 해명하는 방송을 하면 좋겠다라거나 둘이 함께하는 무대를 다시 보고 싶다라는 반응을 보이며 두 사람의 관계 회복을 기대하고 있다. 트로트 업계에 미치는 영향. 전유진과 김다현은 트로트 업계에서 차세대 스타로 주목받고 있는 가수들이다. 이들이 함께했던 무대와 활동은 많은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했으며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를 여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해왔다. 따라서 두 사람의 갈등이 길어질 경우 트로트 업계에도 일정 부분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온다. 일부 관계자들은 두 사람이 갈등을 잘 극복하고 다시 함께 무대에 서게 된다면 오히려 팬들에게 더 큰 감동을 줄 수 있다라며 긍정적인 전망을 내놓고 있다. 또한 이번 일을 계기로 전유진과 김다현이 더욱 성숙한 아티스트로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이라는 의견도 많다. 앞으로의 전망. 현재까지 전유진과 김다현은 공식적으로 불화설에 대한 입장을 밝히지 않았다. 하지만 관계자들에 따르면 두 사람 모두 서로에 대한 애정을 완전히 잃은 것은 아니며 일정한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관계가 회복될 가능성이 크다. 전유진이 앞으로도 자신의 음악적 스타일과 개인적인 삶에서 독립적인 길을 걷더라도 김다현과의 소중한 우정까지 놓치지 않기를 바라는 목소리가 크다. 마찬가지로 김다현 역시 전유진과의 관계를 소중하게 여기며 변화에 적응하는 모습을 보인다면 두 사람의 관계는 더욱 성숙한 방향으로 나아갈 것이다. 결국 두 사람의 우정이 단순한 방송용이 아니라 진정성이 있었다면 이번 갈등을 계기로 더욱 단단한 유대를 형성할 수 있을 것이다. 팬들은 전유진과 김다현이 서로를 이해하고 다시 한 무대에서 아름다운 하모니를 선보일 그날을 기다리고 있다.
전유진과 김다현은 이제 그들의 관계를 한 단계 더 성숙하게 만들어갈 시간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이들은 과거의 갈등을 넘어서 더 강한 우정을 쌓을 수 있을 것입니다. 팬들은 그 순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또한 전유진과 김다현의 관계를 둘러싼 논란은 단순한 갈등을 넘어서 그들의 음악적 여정과 인생의 전환점을 진지하게 성찰하게 만듭니다. 국제적인 전문가들 사이에서 두 가수의 음악적 재능에 대한 평가는 매우 긍정적입니다. 이들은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서의 경계를 넘어서 전통적인 트로트의 경계를 확장하고 새로운 팬층을 형성한 아티스트들로 인정받고 있습니다.